신비의 사우나에 오신 여러분을 격하게 환영합니다.
세상에 여러분 착착 그냥 아주 그냥 핸드폰에 감겨 있는 거 아니시죠?
천년바위를 그렇게 많이 해도요.
예.
제가 만족하는 경우는 그렇게 드뭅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 만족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저도 거시기 저기 딱 이렇게 건반 짝짝 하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우리 이 대표께서 뒤에서 이렇게 건반해 주시니까 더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어땠어?
이 대표께서 어땠어요?
아, 진짜 바위가 앉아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바위가.
바위는 너고.
예.
<laughs> 여기서 네가 앉아있으니까 바위야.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천년바위를 제가 홍보를 10년을 딱 만 10년을 했는데 부질없는 욕심을 안 부리려고.
아, 맞아.
가수는 노래 따라갑니다.
맞아. 아, 제목 따라.
제목 따라가고
예, 맞아요.
네, 네.
노래 따라가는데 그냥 내려놓고 그냥 앞만 보고 갔었죠.
그게요,
예.
아,
주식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맞습니다.
예.
야, 오늘은 빨간색이구나, 파란색이구나, <laughs> 뭐 이런 거.
뭐 안 해, 주식 안 했다고 너.
아,
아니, 심지어는 골프를 치러 가서도 카트에만 딱 앉으면 딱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보는 거야, 사람들이.
맞아, 나도 여러 번, 그거
네, 네,
어.
여러 번 봤거든요.
네, 네.
이거 그 주식 보고 그 다음 티셔츠 무조건 오비 나더라고. <laughs> 무조건 오비 나.
<laughs> 맞아.
예,
아, 갑자기.
주식에 대해서 그
응.
예, 예,
단타 친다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게 뭐 잠깐 하고 쏙 빠지고 뭐 그러는 건가요, 뭐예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 뭐 단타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루 동안 매매하는 것도 있고 뭐 한 시간에 매매하는 것도 있고 초 단위로 매매하는 것도 있어요.
예.
초.
초 단위로.
아, 그래요?
예, 그거는 이제 그런 거만 하는 사람들한테 맞는 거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거에 맞지 않습니다.
아,
솔직히 요즘에는 코인도 많이 하잖아요.
코인?
근데 코인하고 주식하고 코인 투자하는 거하고 그러니까 그 두 개를 비교했을 때 네 생각은
아, 비트코인 얘기하는 거야? 아.
아, 코인이랑 주식이랑 그 차이점만 이제 확실하게 좀 짚어서 넘어가면 그 좋겠는데, 그러니까 어디에 투자를 할 때 기본적 분석이라는 것과 기술적 분석이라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맞아. 어. 음.
기본적 분석은 뭐냐면 보통 이제 경기가 어떻다, 뭐 지금 요즘 경기가 돌아가는 걸 보니까 어떤 산업이 좋을 것 같다, 그런 걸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는데, 또 기술적 분석은 반대로 누가 이 종목을 많이 사는지, 뭐 누가 뭐 외국인이 많이 산다, 기관이 많이 산다, 뭐 그리고 거래량이 늘었는지 줄어들었는지, 기업이나 이 산업은 전혀 보지 않고 이 자체 이제 거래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만 보는 건데, 기업은 이 기업이 돈을 벌고 있는지, 이 기업이 속해 있는 산업이 잘 되는지를 선택을 하고 그걸 또 공부하고 이해할 수가 있는데, 코인은 그런 배경이 전혀 없습니다.
음.
아, 결국은 운에 맡기는 거네요.
개인차가 굉장히 커서 누구나 따라한다고 실력이 늘진 않아요. 이 주식이나 아니면 뭐 부동산이나 이런 거는 평소에 아주 오랫동안 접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공부를 많이 하게 된다 그러면 수익 같은 경우는 긴 시간에 걸쳐서 기대할 수가 좀 있는 거죠.
그러면은 향후에 우리 이제 이런 경제나 뭐 이런 게 조금 경제적인 그런
그게 이제 좀 이게 나아진다 그러면은 보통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게 외식, 뭐 외식 산업, 그리고 또 엔터테인먼트 이쪽 같은 이제 되고,
엔터테인먼트 우리
아따, 좋네. <laughs> 좋아.
예, 또
그러니까 <laughs>
직업이 없어졌어요.
네,
맞아.
2년 동안을, 42년을 노래를 했는데 직업이 2년 동안
네네,
저 신곡 나와서요. 신곡 나온 지 2년 됐거든요.
예.
노래 3번 했어요. <laughs> 진짜?
예, 아, 예.
있는 거죠.
근데 지금 또 우리 저 시청자들 위해서 제가 한 말씀 드린다면 최악의 상황에서 주식을 투자를 하라는 그런 이야기를 또 간간히 뭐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예, 예. 아, 그렇죠.
아, 진짜로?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보면 코로나가 2019년 전 세계적으로 그 이런 자산시장, 부동산이랑 주가가 바닥을 찍었던 게 2020년 3월입니다. 2020년 우리나라는 3월 20일, 3월 21일 날이 최저 바닥이었는데요. 그때보다 지금 지수가 시장이 2배가 올랐어요. 예, 그때 많은 분들이 빚을 내서 하셨던 분들은 아주 어려웠고요. 그때 과감하게 그때 많이 사신 분들은 보통 1.5배에서 2배, 뭐 많게는 3배씩 수익을 드셨죠. 그렇게 따라갔다가 그 미국에서 금리도 올릴지도 모르고 뭐 돈도 좀 줄일지 모른다고 하니까 외국인도 팔고 기관도 많이 팔아서 최근에 손실을 좀 많이 보셨어요.
맞아. 예.
예, 그래서 근데 내년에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예.
자. 그거는 조금 있다가 요즘에 솔직히 말해서 너무 삶이 좀 거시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삼촌의 노래로 우리 멋진 인생을 한번 열어보는 차원에서
그러니까 멋진 인생을 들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주식해하고 돈 좀 많이 따세요. 따갖고 멋진 인생을 사시란 말입니다.
그래서 멋진 인생을 이야, 그래, 아유, 우리 박정식 삼촌이 멋진 인생을 멋지게 여러분 인생 쫙 펼치시라고 시원하게 한 곡 전해드린다고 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여러분 같이 멋진 인생 만들러 출발합시다.
가시죠. 예. 예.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예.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은 하늘에서 맺어주신 천생연분일세. 아리랑 쓰리랑 아라리가 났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얼쑤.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따로 있더냐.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대지 땅도 맞들면은 가볍다는데 세상살이 힘들거든 함께 살아봐요. 아리랑 쓰리랑 아라리가 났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멋지게 살아보세. 멋진 인생.
와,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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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laughs> 네.
삼촌, 저는요 이 노래를 저 축가로 이 노래 많이 불러줬어요.
제가 결혼식에 이 축가를 여러 번 많이 왔었어요.
아, 정말 정말 잘 어울려요.
근데 이제 트로트 하시는 가수 박정식 씨가 축가를 본 그 젊은 애들 아니에요.
네.
전부 신랑 신부가 그 신랑 신부 친구들이 비웃어.
그렇지. 예.
그래서 신랑 신부 표정이 조금 못마땅하신 것 같은데 들어보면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예. <laughs> 뭘, 달라질걸? 응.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응. 가사가 너무 좋은 거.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은 하늘에서 맺어주신 천생연분이란 게 다 이러면서 내가 노래를 한다.
어. 응. 천생연분.
그러면 이제 어떤 신부는
응. <laughs> 아, 그렇게 나온다니까.
좋아가지고 아, 내가 진짜로.
그래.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설명을 해요.
예.
오늘의 주인공은 신랑 신부지만 신랑 신부가 부모님 없이 어떻게 이 자리에 섰겠습니까?
예.
앵콜 나오면 또 천년바위 한 곡 해주지.
응. 야.
좋아하죠.
아무튼 구독자 여러분, 정말 멋진 인생, 그 가사가 너무 좋잖아요. 항상 멋진 인생 활짝활짝 여시길 바랄게요. 우리 삼촌 오늘 어떠셨어요?
끝나는 분위기 말하는 게 지금 너 어떠셨어? 이런 거 보니
아니, 아직 2시간 남았는데. <laughs>
사우나 가야지.
예.
사우나라고 그래서 신비의 사우나라고 그래서 뭐 사우나를 뭐 방송도 사우나도 하나 그랬는데
예.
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사랑, 우정, 나눔해서 정말 잘 졌다고 생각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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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네.
가수가 노래하는데 얼마나 좋아요. 근데 이제 천년바위 멋진 사람 이렇게 또 오늘 펀드 이렇게 자산운용 대표님도 모시고 그 여러분들에게 정보도 드리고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아.
심각하면서도
삼촌 아직 안 끝나고 2시간 남았다니까. 삼촌 왜 정리하려고 그래요?
아, 뭐야 지금 뭐 어떠셨냐고 그러니까 난 지금 이게 앞으로 정말 많은 구독자 많은 그 발전하려면 여러분들의 힘이 중요합니다.
<laughs> 네. 역시.
구독.
고놈 눌러. <laughs> 알림 신청 고놈도 눌러. 알았죠?
아하, 참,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 삼촌은 뭐 향후에 진짜 무슨 이제 계획이라든지.
노래를 지금 신곡을 작년에 녹음을 작년에 이미 만들어 놨어요.
네. 아, 진짜?
근데 지금 어디 방송국에도 못 들어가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꼭꼭 숨겨놓고 있는데 내년 봄쯤에 이렇게 좀 오픈을 할까 생각 중에 있어요.
맞아요. 예. 새로운 딱 출발의 의미로 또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떤 그 가요 관계자분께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다른 가수들은 히트곡을 냈는데 박정식 씨는 명곡을 냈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네. 와, 누구야, 누구야. 우리 그러면 우리 민우는 전망을 딱 내다본다면 경제 전망이나 뭐 어떤 것 같은지.
네. 경제 전망.
투자에 관심 있는 이 시청자들은 다 누구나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기가 익숙한 것들은 다 있을 거예요. 근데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게 우선일 것 같고, 또 앞으로 또 경제 전망 같은 거를 좀 하게 되면 금리가 올라가고 지금 풀렸던 돈이 줄어드는 건 이제 너무 확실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무리해서 하는 사람은 결국에는 자빠지게 됐어요. 예, 이건 견딜 수가 없어요. 시청자분들 중에 이건 난 좀 무리다 싶은 분들은 최대한 빨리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고,
아.
예.
아무리 마음이 가더라도 이제 시절이 지난 것들은 그냥 보낼 줄 아는, 헤어진 연인 보내듯이, 예, 이제 예.
미련을 갖지 마라. 아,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뭐 오늘 조금 또 유용한 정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항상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신청 꼭 남겨주시고, 제가 마지막 곡, 네, 오늘은 괜히 왠지 그림이 쌓여서요. 예, 돈이 좀 쌓여야 되는데 그림이 쌓이네.
그래서. 예, 예.
네, 그리움만 쌓이네. 네, 전해드리고 저희는 물러갈게요. 우리 다 같이 인사 같이 하시고요. 네, 여러분 신비 사우나에서 다음 주에
네.
네, 감사합니다.
만나요. 다정했던 사람이여 나를 잊었나, 벌써 나를 잊어버렸나. 그리움만 남겨놓고 나를 잊었나 벌써 나를 잊어버렸나. 그대 지금 그 누구를 사랑하는가. 굳은 약속 변해버렸나. 이전에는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이제 맘이 변해버렸나. 아, 이별이 그리 쉬운가. 세월 가버렸다고 이제 나를 잊고서 멀리 멀리 떠나가는가. 아, 나는 몰랐네 그대 마음 변할 줄. 난 정말 몰랐었네. 나 너 하나만을 믿고 살았네. 그대만을 믿었네. 오, 내가 보고파서 나는 어쩌나. 그리움만 쌓이네. 아, 이별이 그리 쉬운가. 세월 가버렸다고 이제 나를 잊고서 멀리 멀리 떠나가는가. 아, 나는 몰랐네 그대 마음 변할 줄. 난 정말 몰랐었네. 나 너 하나만을 믿고 살았네. 그대만을 믿었네. 오, 내가 보고파서 나는 어쩌나. 그리움만